네, 우리 오늘 우리 유월 이월 육일 아, 우리 말씀 줍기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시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어루만지시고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 말씀을 통하여 확증이 되고 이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 사무엘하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오늘 욕심의 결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욕심의 결과라는 말씀의 제목인데요. 오늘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제가 말씀 봉독하고 또 함께 보도록 하지요. 이십사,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봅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뭇가에서 그들을 함께 마-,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러가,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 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clears throat> 어떤 식이냐면 다윗이 왕이 되고, 그러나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이 죽고 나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왕이 된 과도기적인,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분단의 국가는 이제 솔로몬 이후에 분열된 분열 왕국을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완전한 분열이라 얘기하기 좀 그렇긴 하지만 과도기적인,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하기 전 남유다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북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긴 하겠지만 그래도 과도기적으로 구분되어 있는 아주 잠깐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잠깐의 상태 속에서 아브넬과 그리고 요압, 그 다윗의 군대와 그리고 이스보셋의 군대가 만나서 전쟁을 벌인 잠깐 싸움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우리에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욕심의 결과를 얘기해 줍니다. 그 욕심의 결과라는 걸 어떻게 얘기해 줄까요? 첫 번째는 우리 아브넬 통해서 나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요압의 동생이죠. 요압의 동생으로서 우리 함께 전쟁하며 쫓아갔었던 아사헬을 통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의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또 누가 나오냐면 나중에 요압이란 인물을 통해 이제 그 욕심의 결과가 나오고요. 그래서 인물 세 명이 나오긴 하지만 이 내용을 통해 딱 한 가지를 얘기한다면 뭘까요? 바로 어떤 거냐면 욕심을 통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되는 일들까지도 가게 되는 것, 이것을 얘기하고자 이 세 명의 인물들이 오늘 이 이야기에 좀 설켜 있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서사식처럼 이야기를 가지고 나눠야 하겠지만 결국은 욕심의 결과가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때문에 먼저 결론부터 드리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갑니다. 십이 절 봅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의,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 여러분 중요한 건 북쪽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누가 나와야 될까요? 원래는 왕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순서가 바뀌었죠. 여기에 보면은 이스보셋이 사울의 죽음 이후에 왕이 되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왕이 된 건 맞죠? <laughs> 어, 중심 인물이 되어야 되는데 어, 아침에 <laughs> 중심 인물이 되어야 되는데 가장 어, 중심 인물의 이름이 먼저 누가 나옵니까? 여기 군대 장관 아브넬이 나와요.
그래서 이 아브넬이라는 인물은요, 사울의 죽음 이후에 다윗이 왕이 되는 것도 보았, 들었고 보았겠죠. 뭐 직접적인 본 것보다 들어서 알았겠죠. 그리고 그 다윗이 얼마나 사울과 함께 있었을 때에 그 명성을 떨쳤는 줄 알았을 것이고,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된다는 것을 가지고 이해했을 때에도 불구하고 그는 누구를 데리고 간 거죠? 사울의 왕을 데리고 아, 아들을 데리고 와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시킨, 그래서 영향력 있는, 북쪽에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자 그는 욕심을 낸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욕심을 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다윗이 왕이 되기도 하지만 그는 이스보셋을 데리고, 그래서 이스보셋은요, 어떻게 보면은 꼭두각시입니다. 속된 표현으로 하면. 왜요? 이스보셋의 이름에는요, 이시하고 보셋이라는 이 단어가 합쳐진 거지만 부끄러움이 많은, 부끄러운 사람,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것에서 전면, 전면적으로 나서서 어떠한 지도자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뒤에 숨어 있는 내지는 그런 성향의 사람을 얘기할 때, 그래서 그의 이름의 뜻이 그를 얘기해 준다고 할 때 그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아브넬이 중심의 사람이었고요, 북쪽의 중심 사람이었고, 그리고 왕이 이스보셋이 있었지만 왕보다 먼저 앞에 이름이 나올 정도로, 어쨌든 그가 신복들을 데리고 기브온에 이르러 갑니다. 기브온에 이르러 갔고 십삼 절 봅니다. 이 십삼 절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기 요압이 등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요압도 다윗의 군사 중에 군사요 용사 중에 용사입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신, 다윗의 신복을 데리고 와서 기브온 못가에서 어떻게 해요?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돼 있죠. 여기서 만나 함께 앉으니란 이 단어는 뭐냐면요, 만나다가요 마주치다입니다. 마주치다인데 마주쳐서 뭘 한 거예요? 앉았다, 머물다, 다시 말하면 진영을 꾸몄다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는, 야, 얘네 만나가지고 함께 앉았대, 이 내용이 아니고요. 마, 마주쳐서 앉은 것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를 하였다예요. 그래서 서로의 군 진영을 준비한 상태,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전쟁을 하려고 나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는 저쪽이요, 그는 뭐 저쪽이라 라고 얘기를 표현하죠. 그래서 전쟁을 위하여 모였습니다. 하지만 여기 요압이 등장한 것, 요압은 나중에 어떻게 등장할까요? 다윗의 명령을 거부한 것으로 등장합니다. 여러분 왜 잘 알고 있죠? 제가 주일날 강해 설교 지금 하고 있죠?
열왕기 강의하고 있는데 열왕기 강의하면서 요압이 등장하죠. 근데 그 요압이 등장할 때 나중에 요압은 여기서 혁혁한 공을 세우지만 솔로몬의 손에 죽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다윗이 죽을 때 요압에 대해 이야기하죠. 그로 편히 백발에 가게 하지 말라. 왜 그럴까요? 명령의 불순종을 계속적으로 반복합니다. 그의 욕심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발단입니다. 어쨌든 욕심까지 생각하시고요. 좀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절 봅니다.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래서 여기서 청년들이 겨루게 하여 몇 명을 대표로 뽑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청년은 이십 세 이상 전투에 싸울 수 있는 전투에 능한 사람들을 골라 싸우게 하자라는 내용이긴 한데, 어쨌든 두 둥, 이제 중심 인물이 나오죠. 아브넬과 요압입니다. 이 두 사람이 모여서 싸우는데 아브넬도 욕심이 있었던 사람이었고요, 요압도 욕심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싸우게 했더니 십오 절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열둘과 열둘이 싸웁니다. 십육 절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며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래서 얼마나 치열한 전쟁을 했는지, 여러분 전쟁할 때 머리를 잡는다는 게 여러분 상상이나 가세요? 아 물론 목사님 싸우다 보면 머리를 잡을 수 있지, 머리끄댕이 잡잖아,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가깝게 가기 위함이지만 여러분 병장기를 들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가까이 가서 치열한, 어떻게 치고박는 상태가요, 목숨을 걸고 병장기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머리까지 잡았다는 건 엄청나게 격렬했다라는 표현을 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격렬하게 싸웠지만 그, 그들이 일제히 서로의 옆구리를 가까이 찌를 정도의 근접거리에서 치열하게 싸웠지만 결국은 누가 이긴 거예요? 다윗의 신복들이 이겼습니다. 십칠 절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래서 열둘과 열둘이 싸운 거지만 어쨌든 열둘과 열둘 중에서 다 죽지 않았습니다. 왜요? 나중에 아브넬과 몇몇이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팔 절 봅니다. 그곳에 스루야의 아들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 아사헬이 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여기 요압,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 그래서 요압의 동생들인 거죠. 요압의 세 형제가 있는데 그 중에 아사헬이 있었습니다. 이 아사헬이란 사람이 누구를 쫓아가요? 도망가고 있는 아브넬을 향하여 쫓아갑니다. 근데 이 쫓아가는데 이제 뭘 하는 거냐면 십구 절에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의 뒤를 쫓는 이유는 뭘까요? 아브넬은 상대, 쉽게 말하면 상대 국가의 군사이니까 그들을 죽이면 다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를 쫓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맞는 표현인 것 같기도 하죠. 근데 이, 그 과정 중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그래서 이 아사헬이 굉장히 잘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들이 발에 들노루 같다 표현하니까 누구보다도 산에서는 빨리 달리는 사람이었다는 거겠죠. 그런 능력을 갖고 있으니까 쫓아가는 게 빨랐겠죠. 이십일 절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 나는 오른쪽으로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그래서 자기와 하, 자기 따라오지 말고 자기 나머지 다른 형, 어, 함께한 사람들 중에 그 사람을 하나 쫓아서 죽여서 군복 뺏어서 가서 너의 어떠한 업적을 삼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 웃긴 게요. 아브넬도요, 전쟁하러 왔다가 나 죽이지 말고 딴 애 죽여 가서. 이거 웃긴 거죠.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을 지켜주기는커녕 나 쫓아오지 마, 다른 애 그냥 잡고 가, 이 정도로 얘기합니다. 그 말은 뭐예요? 아브넬도요, 이스보셋을 왕으로 앉혀놓고 자기가 군사를 데리고 가고 <laughs> 자기가 옥립할 정도니 힘이 있는, 욕심 있는 사람이었고요. 욕심 있는 사람 중에서 또한 아사헬에게 얘기할 때 나 쫓아오지 말고 다른 사람 잡고 그냥 가 라고 얘기할 때 보면요, 그런 거 가지고 그는 어떠한 자기의 전우를 아끼는 그런 마음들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자기는 자기의 기회를 따라 살고자 하는 그런 사람의 성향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전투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아브넬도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욕심이 있어요? 아사헬도 욕심이 있어요. 아사헬이 욕심이 있어서 그렇게 하기를 원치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음에 기회인 거죠. 그에겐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기회라고 생각하지만 이 기회가 어떻게 된 거죠? 이십이 절 봅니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요압을 어떻게 대면한 겁니까? 전쟁하려고 대면했죠. 아까는. 아까 마주 앉다 제가 말씀드렸죠. 마주치다, 앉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전쟁하려고 모인 거예요. 근데 그들의 생각이 바뀌어서 열둘과 열둘을 싸우게 하자였어요. 그래서 열둘과 열둘을 싸우게 했는데 패한 거죠. 그러니까 도망가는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도망가는데 도망가는 것 가운데 아사헬이 쫓아. 쫓으면서 그냥 하는 얘기가 뭐죠? 내가 너를 어떻게 죽이냐? 물론 죽일 수 있는 능력도 있었으니까 그랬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변명거리가 참 어, 정확하지 않죠. 궁색하죠. 왜 그럴까요? 요압 형을 어떻게 대면하겠느냐? 요압하고 전쟁하려고 모였다가 내가 너를 죽이면 요압을 또 어떻게 보겠느냐? 근데 여러분, 이 발단이 뭘까요? 여기서 숨어있는 이들의 욕심 때문에 무엇이 안 된다? 나중에 통일왕국을 이루는데 걸림돌이 됩니다. 언제 걸림돌이 됩니까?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때의 걸림돌이 됩니다. 왜 걸림돌이 될까요? 일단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다윗이 왕이었을 때 다윗이 요압에게 뭘 얘기합니까? 제가 세 번의 이야기를 거부했다 그랬죠. 요압이 먼저 여기 아브넬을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근데 아브넬을 죽여요. 왜요? 아사헬 치운 네 동생을 죽였으니까. 그리고 또 나중에 요압이 누구를 죽입니까? 압살롬을 죽이게 되죠. 압살롬을 죽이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또 요압이 뭘 하게 됩니까? 아도니야 넷째 아들이 왕이 되고자 스스로 그를 옹립할 때 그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볼 때에 여러분, 이 요압은요, 지금 불순종의 아이콘이기도 하지만 불, 이 요압의 이야기가 등장하기, 등장하는 것, 바로 통일왕국 시대에 그가 욕심을 부려서 이러한 일들의 시작, 그 바로 시작점이 이 아사헬의 이야기고 요압의 이야기고 그리고 아브넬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여러분 보실 만한 것은 인물들의 욕심만 보시면 돼요. 인물들의 욕심이 많아요. 아브넬의 욕심이 있고요. 그리고 아사헬의 욕심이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발생된 이야기 때문에 요압이 일어나지만 요압이 또한 나중에 그의 욕심 내지는 불순종이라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사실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중에 통일왕국의 걸림돌이 될 만한 이야기의 발단들이에요. 여기서 적용할 만한 게 그래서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의 걸림돌이 될 만한 이야기들은 한 번에 일어나지 않아요. 무엇인가가 발단이 되었을 때 그것이 낳은 결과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의 기후가 왜 나빠집니까? 그러면 우리 기후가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해서 그래요. 그럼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니까 그러면 기후가 나빠지니까 이제 우리가 줄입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그 원인과 결과를 어떻게 얘기하는 겁니까? 하루아침에 생겼다고 얘기합니까? 아니죠.
우리가 오랜 시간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니까 기후가 이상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됐으니 다시 미래를 바꾸기 위해 우리가 바꿉시다. 그래서 재생에너지 나오고 뭐 전기차 나오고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하나님의 일들에 있어서 그 일들을 이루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향해 가야 하지만서도 그 가운데 어떠한 일이 발단이 될 때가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는 통일 왕국의 방해가 되고 저촉이 되는 일들의 발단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거기에 뒤에는 뭐가 있었다? 욕심이 있었다. 여러 인물들의 욕심들이 막 섞여 있었다 해요. 그러니까 과도기적인 두 나라의 대면이라는 것은 물론 있기도 있었습니다만 여기서 이 이야기들이 없었으면 그냥 그 과도기적인 일들 가운데 전쟁이 있었고 끝났어야 될 일 가운데 그런 사람들의 욕심이 개입돼서 계속적인 문제의 발단들이 일어나더라 해요. 여러분들에게 적용드리면 여러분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하여 단번에 일어나는 일도 있지만 무엇인가가 발단이 되어 그 중요한 순간에 그것이 되지 않게 만드는 결과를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주의해야 되는가요? 욕심을 주의해야 돼요. 욕심이라는 것이 맨 처음엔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사헬이 알았던가요? 나는 그냥 저 사람 죽이면 이걸 욕심이라고 생각할까요? 절체절명의 기회라고 <laughs> 생각할까요? 어떤 게 맞을까요? 저는 둘 다 맞다고 봐요. 둘 다 맞다고 봐요. 아브넬이 궁색한 변명하죠. 아브넬아, 내가 너를 죽이면 내가 네 형을 어떻게 보겠니? 근데 죽자고 덤벼드는 애를 죽일 수밖에 없잖아요, 목사님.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아니면 요압을 어떻게 보겠니 하면서도 죽이는 아브넬은 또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여기에 굉장한 다양한 인간의 감정들과 방법들과 견해들이 섞여 있지만 그러나 그 이면 속에 이 일들의 발단은 그래서 욕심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요. 또 그 욕심이 하나님의 일들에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래서 다윗의 때를 지나 솔로몬의 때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 이십삼 절 봅니다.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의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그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그래서 아사헬을 기념하는 사람들의 일들을 사람들이 그것을 기억하는 거죠. 하지만 그런 것들 속에서 뭐라는 건 결국은 죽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아사헬이 끝까지 쫓아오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딱 보게 되는 단 한 가지의 단어는요, 그래서 욕심의 결과예요. 오늘은 이야기가 많아서 이야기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서술적으로 저희가 이제 말씀을 풀어서 보긴 했지만 인물들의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때로는 헷갈리실 때가 있죠. 하지만 이 내용들을 통해서 볼 때는 그래서 욕심이라는 결과가 나중에 낳게 되는 무시무시한 이야기들. 그래서 요압은 아사헬 때문에 시작한 불순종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요. 또 압살롬의 불순, 압살롬을 죽이는 일들, 그리고 아도니야를 옹립하는 일들부터 해서 쭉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아브넬도 요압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군대 장관으로 될 수 있었던 가능성이 있었던 아브넬마저도 다윗이 받아주려고 하는데 요압이 죽이는 일들. 그래서 인물들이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죽고 죽이고 또 죽이는 일들이 일어나요. 물론 사람 이제 복수, 원한 관계라는 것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만, 가장 중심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통일왕국을 이루는데 방해가 된 일들, 내지는 저촉이 된 일들, 그래서 그러한 일들 가지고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여러분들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욕심 연결하면은 생각나는 우리 말씀 구절이 있죠. 욕심이 잉태한 즉 장성한 즉 어떻게 된다고요? 사망을 낳게 된다라는 로마서의 말씀을 갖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 사망, 욕심이 죄가 되고 죄가 사망을 낳게 되는 일들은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사망 낳겠다, 죄를 낳겠다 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그 시작이 어디서부터죠? 욕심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욕심이 우리 안에 조절되는 것, 근데 그 욕심이라는 게요, 둔갑을 굉장히 잘해요. 기회라는 이름으로 둔갑을 하기도 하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당위성이라는 것으로도 둔갑을 합니다. 당위성이라는 건 뭐죠? 아까 우리 아브넬도 아사헬을 죽일 때, 야, 내가 너를 죽여서 어? 어떡하겠니? 내가 요압을 어떻게 보겠니? 라고 하지만 실상은 죽이려고 만난 사람들 아닌가요? <laughs> 그래놓고 거기서 자기 살겠다고 다르게 얘기하다가 또한 죽이게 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마주하게 되는 일들을 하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기회 그리고 욕심, 이러한 모든 것들이요, 우리 안, 우리는 정말 참 포장을 잘하고요, 변, 변장을 잘하죠. 변장을 잘할 때 여러분, 이거를 간파하는 방법은 뭘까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간파하는 방법은 뭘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욕심이라는 것은요, 결국 그거밖에 없습니다. 내가 내 유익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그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게 구분이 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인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가.
그래서 그 구분을 잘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물어봐야 돼요. 저도 끊임없이 묻습니다. 참 쉽지가 않더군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는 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도 될까요? 욕심일까? 하나님의 뜻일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묻는다는 것이 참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물으셔서 여러분들은 욕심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사용될 수 있는, 그래서 그 시작의 발단도 그렇게 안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야기는 이 사람들이 이러한 일들이 이제 나중에 분열왕국의 걸림돌이 되고 발단이 되는 일들, 함께 합치는 데 어려움을 주는 일들이 되죠. 그래서 이 어려움을 주는 일들의 시작이 앞에 있었기 때문에 작은 일로부터 시작해서 끝, 끝에 가서 이루어진 걸 볼 때 우리도 오늘날 우리는 작은 일에서부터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가 욕심을 내려놓는 일들을 할 때 그 끝에 가서도 우리는 걸림돌이 되는 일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일들에 더욱더 힘쓸 수 있고 그것에 사용되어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욕심의 결과라는 걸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브넬은 욕심이 있었고 하나님, 우리 아사헬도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요압은 이제 요압이 이겼지만서도 그러나 동생을 잃은 분노로 다윗 주인의 그리고 왕의 이야기를 거부했었던 사람, 불순종했던 사람, 그러나 그 불순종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세 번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욕심이 굉장히 작은 일에서 출발하는 것 같은데 실상은 그 일들로 말미암아 결과들이 큰 결과를 낳게 되는 것. 그래요, 하나님, 이 전쟁은 아브넬과 요압과 아사헬이 섞여 있는 것 같으나 이 일 때문에 통일 왕국의 사람들이 연합되어지는 일들에 대한 걸림돌이 된 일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작은 욕심을 내지만 작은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일들에 걸림돌이 될 만한 일들을 우리는 안 하고 있는지요? 우리의 작은 욕심이 죄를 잉태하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 일들, 하나님, 그것이 로마서에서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욕심을 조절해야 죄를 조절하고 죄가 조절되어야 사망이라는 결과를 낳지 않게 될 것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 이제 우리가 욕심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 우리가 기회라는 이름으로 변장한 욕심을, 그리고 하나님 당위성이라는 이름으로 해야 하는 일이라고만 생각하는 그러한 것으로 나타나는 욕심들이 이제 분별되어져서 하나님의 일에 걸림돌이 아닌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 그 일들을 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이 일이 정말 내 욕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 계획 안에 있습니까? 그렇게 물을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렇게 묻기 위하여 십자가 앞에 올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을 때 이제 우리 욕심이 아닌 하나님 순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순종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 우리 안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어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외부로부터 오는 소리를 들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밖으로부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우리의 심령에 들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것을 듣는 우리 풍성한교회 성도님들 되셨을 때 하나님 내 욕심과는 상관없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보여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되는 귀한 백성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오늘 성령 하나님의 운행하심으로 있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아버지 앞에 많은 일들을 감당하며 우리의 산업과 직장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먼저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할 때 그 일들을 함께 이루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가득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